콩 불린 거를요, 네, 끓이면서 삼 분 끓여줄게요. 삼 분이 돼서 꺼볼게요. 네.
아니, 몇 년 저.
찬물에 좀 식혀볼게요. 네, 국수를 삶아 볼게요. 여기다가요, 빨리 녹이려고 얼음을 넣었어요. 요걸 갈아 볼게요. 예요. 일단은 땅콩을 넣고 콩 식은 걸 넣어서 갈, 갈으면 콩국이 돼요. 숙모가 어느새 국수를 다 삶아냈네요. 다 갈았어요. 여기다 언, 언니 뭐로 가네? 소금?
네, 소금만 간하면 돼요.
소금만 간하면 돼?
국수 조금씩이에요.
네, 콩국수에다가 오이를 썰어 넣었고요.
아, 이제.
얼음을 넣었어요. 여기다가 소금 간해서 먹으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네.
네, 감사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거.